안녕하세요. 알레오 공식 디스코드 채널의 주요 대화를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알레오 히스토리 레코드 아나운서 김예림입니다. 한국 시간 31일 오후부터 2월 1일 지금까지의 알레오 디스코드 공식 채널의 질의와 답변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질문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testnet 3 support입니다. 펜토호체가 풀은 언제 크레딧을 배포할 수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ambassador 하루카가 네트워크에는 이미 전송 기능이 있지만 현재 real credit을 가진 사람은 없다. staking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 주소에 크레딧을 받고 전송도 할 수 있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바이두가 testnet 종료에 대한 세부 사항을 발표해주세요. 계획이 무엇인지도 알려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ambassador 하루카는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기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GitHub나 주간 정리를 위한 디스코드 채널 announcement에서 확인할 수 있다. 만약 정말로 see 하고 싶다면 GitHub를 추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트윗입니다. 알레오 팀이 공식 트위터를 통해 알레오 testnet 3.2단계 종료를 알렸습니다. 해당 트위터에는 알레오 testnet 2단계가 큰 성공을 거뒀다. 알레오가 mainnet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글과 함께 짧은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알레오에 따르면 44,000개 이상의 prover가 네트워크에 연결됐고 초당 50억 개 이상의 proof에 도달했으며 이번 단계에서는 310만 개의 크레딧이 prover들에게 분배됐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포 및 실행이 활성화되어 개발자가 on-chain에서 비공개 애플리케이션을 테스트할 수 있고요. 2월에는 staking 활성화, 3월에는 testnet의 세 번째 단계 시작, 그리고 올해 7월에는 mainnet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유저 콘텐츠입니다. 다이애노미스가 알레오에 대한 재미있는 짤을 만들었습니다. 해당 짤에는 우리가 무엇을 원하나, 알레오, 언제 원하나, 항상이라고 소리치고 있네요. 오늘의 요점 정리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1일 오전 8시 59분 testnet 3.2단계가 종료됐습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총 44,000개 prover가 네트워크에 연결됐고요. 초당 50억 개 이상의 proof 증명에 도달했으며 총 310만 크레딧이 prover들에게 분배됐다고 하네요. 네, 여기까지 지난밤과 오늘 아침 사이에 알레오 공식 디스코드 채널을 쏙쏙 뽑아 살펴봤습니다. 알레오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검증된 내용과 팩트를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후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목요일에 만나요.